십이월 칠일 강남 이와드 금식간증 김복실 자매. 저는 무엇인가에 이끌리듯 저도 모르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 할 것만 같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의 어머니께서는 현재 요양원에 계시는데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항상 걱정하시는 것이 죽을까 봐 하는 두려움입니다. 올해 구십오 세가 되셨지만 주사를 맞을 때도 죽을까 봐 걱정하시고 파킨슨과 치매 약을 드실 때도 약을 먹으면 또 죽을까 봐 불안해하십니다. 심지어 요양원 직원분들이 자신을 해치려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늘 노심초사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지 약 십오 년쯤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살아계실 때 부모님 두 분이 다정하게 지내시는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면 후회하시니까 사이좋게 지내세요 라고 말씀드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어머니께서는 아버지께 너무 미안하다며 밥도 차려드리지 못하겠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때 저는 엄마 진작 잘하시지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중한 것들은 그것을 잃어보기 전에는 얼마나 귀한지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내 배우자를, 내 친구를, 내 형제자매를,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그들이 내 곁에 없게 되었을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바람만 스쳐도 아버지가 생각난다고 하십니다. 제가 요양원에 면회를 가면 어머니는 집에 가고 싶다며 울기도 하시고 어린아이처럼 투정을 부리시기도 합니다. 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절실히 느끼곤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모두 기억하시고 돌보시는데 어머니는 그런 축복을 잘 느끼지 못하시고 늘 불안해하시며 만족하지 못하십니다. 요양원에서는 잘 지내시다가도 제가 가면 갑자기 울고 투정을 부리시며 마치 어린아이처럼 되십니다. 나이가 들면 부모님이 자식 같아진다는 말이 실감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수행을 한다는 마음으로 어머니께 가서 울면 달래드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돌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길어야 오 년 정도라고 생각하며 오 년 동안 수행의 시간을 갖는다는 마음으로 조금 더 참고 견뎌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요일에 제가 보이지 않더라도 아, 오늘은 어머니께 갔구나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오빠 두 분은 이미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어머니께는 그 사실을 감히 말씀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 큰 충격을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께서 왜 전화가 안 되냐고 물으시면 전화번호가 바뀌었는데 제가 늙어서 기억을 못한다고 말씀드리며 코미디 같은 상황을 만들어 어머니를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기적입니다. 하루에 약 마흔 명씩이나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이 나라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 큰 축복이고 기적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더 많이 사랑하고 나누고 아끼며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